유월 오일 목요일, 오늘 제피밭에 물 주러 왔습니다. 날이 너무 가물어 가지고 올봄에 심은 애들이 그러잖아도 힘들어 하는데 너무 밤이 땅이 바싹 말라 가지고 물을 안 주면은 이게 손실이 너무 커질 것 같아서 어제부터 비상대책을 좀 쓰기로 했습니다. 앞으로 열흘 이상 일기예보도 없고 계속 고온하고 건조하고 겹치기 때문에 뭐 이 상태로 가다가는 이대로 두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. 그래서 어제도 밤 아홉 시까지 랜턴 켜고 물을 좀 주다가 오늘은 낮에 다른 일을 제쳐놓고 한낮이긴 해도 물 주러 왔습니다. 지금 오후 두 시인데 일단 뭐 활착되고 있는 애들은, 이런 애들이야 뭐 순이 나서 알까지 달린 이런 애들이야 싱싱한 애들인데, 지금 말라서 못 크고 있는, 지금 순을 못 터뜨리고 있는 애도 있고, 어, 얘는 순이 뭐 확실히 났는데, 어, 어쨌든 물 관리를 잘한 분들은 지금 싹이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났다 그러는데, 어, 저 같은 경우에 숲속에, 어, 제가 벌목하지 않고 심은 구역에는 거의 뭐 거의 백 퍼센트 다 싹이 났는데도 여기 지금 우리 제 사농장에 제피밭으로 대농장 큰 밭에는 어, 여기는 지금 딱 서양받이어서 해를 너무 받으니까 땅이 엄청나게 말라 있습니다. 아예 물기라고는 없고 거의 뭐 자갈산이어서 비가 뭐 지난번에 이백 밀리미터가 오월 오일날 왔는데도 쫙 빠져버리니까 많이 가물고 있어서 오늘 물을 좀 줘야 됩니다. 이게 물 관리를 안 하면은 굉장히 좀 손실이 많이 나는 겁니다. 자, 이거 무시하시고 물로 가지고 찔러주세요. 옳지. 아니, 찌를 필요 없고 물살로 가지고 땅을 파라고. 그렇지. 여기 저기 좀 멀리 해가지고 물이 고이게 막 도망간다. 물이. 물로 한쪽에 계속 하지 말고 여기저기 좌우로 퍼뜨려. 그래야 물이 한쪽으로 안 쏠리지. 땅에 섬에 갈 동안에 다른 데 뿌리고 섬에 들어가고 나면 그죠. 됐다. 그만하면 됐고. 그 옆으로. 예. 그래서 어쨌든 지금 땅 자체가 너무 메말라 있기 때문에 지금 뭐 나무도 지금 상당히 저런 애도 알이 달렸고 저런 애도 작은 순이 나고 아주 약한 순이 터지고 있는데 물이 없으니까 팍 뻗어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어제 저 밑에 구간 요 석회 있는 저 요 길 아래에 요, 요 길하고 저 밑에 길 사이 구간은 어젯밤에 물을 다 줬고, 오늘은 이 길에서 요 길까지 요 사이 구간에 아마, 아마 한 두 차, 세 차 정도, 이, 삼 톤 정도 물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.
이게 아침에 이제 풀, 나무 묘목 밑에는 풀을 메고 그 작업을 어제 오늘은 못하고 있는데 내일에 다시 시작합니다. 어쨌든 지금은 뭐 가뭄이 급하기 때문에 풀이고 뭐고 무시하고 묘목이 있는 자리는 무조건 물을 적십니다. 그래놓고 최대한 빨리 어, 저 가시넝쿨 풀 저걸 제거를 해, 해야 되죠. 물이 급합니다. 오늘 이렇게 물 주기를 하고 아마 뭐 이제 면적이 넓기 때문에 뭐 물 일 톤 탱크 해가지고 얼마 주지도 못하는 건데 뭐 최소한의 대책 정도는 뭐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열심히 물 관리하고 있습니다. 아, 좀 비가 좀 와야 되는데 이러다가 봄 가뭄이 이렇게 지속되다가 칠, 팔월에 계속 또 홍수나고 이러면은 정말 좀 힘들어지는데 좀 고루고루 좀 비가 왔으면 좋겠습니다. 뭐 활착이 되고 나서 아이고 이거는 잘 크고 있는 애인데 지금 옆에 풀 제거하다가 이게 똑딱 불라져 버렸네요. 아 참네. 이게 얘는 작년에 심은 거 올해 이 년차 들어오는 애인데 이거 부러져 버렸습니다. 아이고 아까봐. 어쨌든 이런 식으로 계속 이 위쪽으로 이 넓은 데를 물을 다 주려 그러면은 사람 엄청 고생하면서도 물을 흠뻑 주지도 못하고 이렇습니다. 여기는 그런데 이 위치에 저 위에까지 물 다 주려면은 이게 어느 정도 줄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한번 해볼랍니다. 큰일입니다. 가물어서 비 좀 빨리 오십시오. 이상입니다.